네, 마도수로에 갔는데 낚시 여건이 좀 안 좋습니다. 뭐 낚시 금지라는 그 프랭카드도 붙어 있고요. 낚시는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를 포기하고요. 이쪽 궁평항 쪽으로 오니까 여기 저 보이는 건물이 궁평 그 항의 그 회타운입니다. 회타운. 여기가 궁평항이고요. 여기가 화성호 그 수로 수문 여는 데고요. 그 바로 앞에 이렇게 초등학교 운동장 한 2배씩 만한 게 둠벙이 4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 낚시 가는 길 이마령 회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한번 가보시라고 권해주셔서 여기를 한번 왔습니다. 와서 지금 막 이제 자리를 여기서 한번 해보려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조카가 있으면 좋은데 조카가 있길 기대하고 오늘 저녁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로마 자리가 만들어졌고요. 우리 자리는 아직 어닝은 피지 않았습니다. 혹시 또 다른 차가 들어올지 몰라서 어닝은 피지 않았고요. 강아지들도 저렇게 지금 저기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제 자리도 이렇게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비 오는 준비를 단단히 했습니다. 저는 저 36대 하나, 34대 2대, 32대 2대 이렇게 해서 5대를 편성했습니다. 지렁이 하나, 떡밥 하나에 짝밥 처리했고요. 현재는 수심이 약 1m에서 80cm 정도 먹고 있습니다. 수심이 다 골라요. 아로마 자리도 고만고만하고 내 자리도 고만고만하고 뭐 수심이 고루고루 그렇습니다. 뭐 좀 아까 지나가는 사람들, 아까 철수하는 사람 보니까 잔챙이는 많이 잡아가지고 묵직하게 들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큰 것 좀 나와요 그랬더니 아유 잔금만 나와요. 그래서 잔금만 많이 잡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 뭐 봉소리 붕어가 <laughs> 나올지 그보다 못한 붕어가 나올지 조금 좋은 붕어가 나올지는 오늘 저녁 해봐야 알겠습니다. 비가 지금 슬슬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 지금 막 이제 5대 편성해서 던졌고요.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이렇게 비가 예상에 이렇게 0.5mm, 6mm 이렇게씩 있던 비가 지금 꽤 많이 내리고 있어요. 좀 바람도 맞바람이고요. 아, 그런데도 저거 찌가 하나 멋있게 올라왔는데 미처 쫓아가서 채지를 못했습니다. 비가 들이쳐서 못 들이치게 이렇게 받침대를 이렇게 양쪽으로 걸어놨는데 <laughs> 이것 때문에 걸려서 제대로 치지를 못했어요. 아, 요쪽 수초가에 붙여놓은 거는 아주 지렁이고 떡밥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떡밥이 없는 게 당연하지만 지렁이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던질 <clears throat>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뭐 다시 한번 찌가 올라온다면 이제 막 텐트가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날씨로는 8시쯤에 비가 갠다고 하는데 과연 그때까지 갤 수 있을지 걱정되긴 합니다. 제발 갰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고기에서 또 올랐다. 아이씨, 야, 이거 또 놓쳤어 이거. 야.
자, <laughs> 오늘은 2024년 10월 18일인가요? 네, 아마 그럴 거예요. 17일인가? 아, 17일이래요. 어저께가 16일이었고요. 오늘이 17일이고요. 여기는 화성 군펑항 옆에 둔봉인데요. 제가요, 진짜 어렵게 바람이 너무 심한데, 자, 그래도 7치 하나 잡았네요. 아롱 아빠는 3치, 1치 반짜리 2마리 잡았답니다. 그러고요, 저희 그냥 이렇게 방생식 하려고요. <laughs> 그래도 너도 낚시를 전혀 못했습니다. 바람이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너무 심하게 불어요. 요 저수지가요, 요만한 게 3개 있습니다. 이게 첫들머리 저수지고요. 요 옆으로 쫙 가면 이렇게 쫙 쫙 쫙 이렇게 3개, 요만한 게 뭉쳐서 3개. 아, 진짜 저는 바람이 멈춰지기를 기다리면서 새벽 5시까지 기다려봤지만 도저히 안 돼서 2시 반에 이걸 진짜 7치 이거 나온 거고요. 도저히 그냥 뭐 바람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너무 바람이 막 얼굴을 때리고 막 텐트가 날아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또 텐트를 붙잡고 있다가 결국은 5시에 철수를 하고 <laughs> 저 이제 <laughs> 집으로 갈까 합니다. 오늘은 화성이라서 엄마가 화성에 계시니까 엄마한테 들렸다가 인사하고 가려고요. 좀 접고 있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제가 서 있는 곳에 날아갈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삽교천으로 갈 것 같아요. 삽교천 가서 멋있는 붕어 잡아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못하겠어요. 너무 춥고 바람 불어요. 이 큰 갈대가요, 하루 진종일 요렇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런 악천후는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아유, 정말 그래도요, 아, 찌맛을 봤으니까요. 너무 감사한 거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